안녕하세요. 루트수학 서영무입니다. 음, 오래간만에 뵙겠는데요. 아, 지금부터 루트수학을 새롭게 포맷해서 어, 지금까지의 동영상보다도 훨씬 더 선명하고 어, 그리고 어, 재밌고 어, 그리고 수학적인 논리를 조금 더 간결하게 여러분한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 루트수학의 첫 번째 테마로요, 수의 세계라는 어, 논제를 잡았어요. 이게 수의 세계를 통해서 우리가 수의 역사, 그리고 우리가 수를 통해서 뭘 배우려고 하는지, 수학이라는 게 뭐예요? 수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에서 시작해서 식이 나오고 방정식이 나오고 함수가 나오고, 이런 수의 역사가 수에서 시작하고 수의 모든 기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에 대한 역사를 파악하고 수의 성질을 간결하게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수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아, 그러면 수에 대한 역사 시작해 볼게요. 수는 우리가 영이라는 게 수의 가장 기본이라고 보면 좋겠어요. 인도에서 처음 영이라는 숫자를 만들었는데 상형 문자로 이거 뭐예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시작했대요. 그래서 영이 출발했고요. 이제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뭘 카운팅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고구마 한 개, 고구마 두 개, 고구마 세 개. 그래서 이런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자연수가 등장을 했고요. 이거 우리가 자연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모자라는 것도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하나 모자라, 두 개 모자라, 세 개 모자라, 뚜따따. 이거를 우리가 정수의 세계다 그래요. 그쵸? 이 수를 정수의 세계다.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이, 특별히 이 양의 정수라고 하고 음의 정수. 영은 그래서 양도 아니고 음도 아니고 그냥 영이에요. 됐죠? 정수의 세계에서 우리가 이놈을 양의 정수, 이걸 무슨 정수? 음의 정수, 그리고 특별히 양의 정수를 아주 자연스러운 수의 기본이다. 그래서 자연수다라고 명명하는 게 좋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사회가 훨씬 더 복잡해지면서 정수 가지고는 수의 세계를 표현할 수가 없겠죠. 더 이상. 됐죠? 물론 정수의 가장 중요한 테마는 여러분 알다시피 피타고라스가 피타고라스 수를 찾았어요. 그렇죠? 그게 뭐였었죠? 여러분 예를 들면 삼, 사, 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이런 수의 성질을 뭘? 아, 기하학적으로 설명했어요. 그죠? 왜냐면 대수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길이 그 당시에 없었으니까 이런 걸 피타고라스가 기하학적으로 증명했어요. 그래서 삼의 제곱, 사의 제곱은 뭐다? 오의 제곱과 같다. 됐죠? 그래서 삼, 사, 오 우리가 대표적인 피타고라스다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정수의 세계예요. 됐죠? 근데 이 정수 가지고는 우리가 수의 세계를 표현할 수가 없어요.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이제는 뭐야? 아, 한번 써볼까요? 영을 기준으로 음이 있고 뭐가 있고 양이 있기 시작했는데 이 영과 일 사이에는 이제 또 많은 무서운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수를 찾기 시작했어요. 뭐 영 점 일, 일 점 사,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수라고 부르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소수의 세계, 이런 것들은 다 분수로 쓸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이런 소수의 세계가 등장해서 우리는 이런 수의 세계를 이제 우리가 무슨 세계다? 유리수의 세계다.
이게 유리수의 세계다 그 말은요, 이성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성이 있다 그 말은 수학에서 뭐로 쓸 수 있다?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숫자가 복잡해도 천육백구십이 분의 천육백구십일 이렇게 분수로 쓰면 이성적인 수예요. 왜냐하면 뭐예요? 분자가 분모보다 조금 작잖아요. 그래서 일보다 작다 이렇게 판별할 수 있다는 얘기죠. 됐죠? 그런데 이런 유리수만 가지고도 이제 한계가 왔어요. 아, 오백 년 전에 사회가 복잡해지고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거 가지고는 한계가 왔다고요. 그래서 이제 뭐가 등장하는데요? 예를 들면 일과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은 수가 존재하는데 또 일 점 삼과 일 점 사 사이에도 상상할 수 많은 수가 존재하는데 이런 수들을 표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수가 등장을 해요. 그게 바로 방정식에 더불어서 등장하는 무리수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루트를 씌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무리수가 등장을 하고 이런 무리수는 뭐로 쓸 수 없겠어요? 당연히 분수로 활용할 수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유리수와 무리수의 세계를 우리가 합해서 뭐라고요? 실수의 세계다. 됐어요? 우리가 쓰고 있는 수의 가장 기본적인 수라고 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실수를 통해서 우리는 수직선을 완전히 메꾸는 거예요. 그 축을 우리가 보통 X축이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이걸 실수축이다 그래요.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완전히 메꾸는 거예요. 가운데 영을 통해서 우리가 정수가 등장을 했고, 그리고 이 안에 소수가 등장을 했고, 그리고 또 무리수가 등장을 하면서 수직선을 완전히 메꾸고요. 그리고 이제 실수의 세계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실수의 세계만으로는 또 부족했어요, 인간들이요. 그래서 이백 년 전에 완벽한 수가 또 하나 등장을 하는데요. 아, 물론 가우스가 그 수를 완성했다고 보는데요. 그 실수와 더불어서 가상의 수, 상상 속에 있는 수달에서 허수라는 수가 등장을 해요. 물론 방정식의 논리에서 되게 중요한 논제인데요. 이 허수가 바로 무슨 수인가 하면 가상의 수예요. 그러니까 제곱해서 우리는 항상 뭐만 돼요? 영보다 크기만 하잖아요. 그런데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음이 되는 수. 이런 가상의 수를 하나 찾아낸 거예요. 산업혁명과 더불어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이제 뭐만 가지고는, 실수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곱해서 음이 되는 이런 수를 가상의 수다라고 하고, 이거를 허상의 수, 상상 속의 수다 그래서 imaginary i라고 쓰고요. 이 i가 바로 뭐예요? 이놈의 제곱근 중에 하나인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이걸 i라고 쓰고, 이제 우리가 이 수의 세계가 바로 오늘날 여러분이 쓰고 있는 수의 세계예요. 됐죠? 이게 바로 흔히들 복소수의 세계다 그러는데 이게 수의 세계. 이걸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나눠서요. 여기는 초등학생들이, 여기는 중학생들이, 여기는 고등학생들이. 그래서 완벽하게 수의 세계를 우리가 고일 과정을 통해서 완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우스는 그동안에 우리가 배웠던 수의 세계를 무슨 수의 세계다? 실수의 세계다. 그리고 가우스가 이거를 실수축이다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흔히 X축이라고 하죠.
그리고 가우스는 Y축을 하나 만들어서 아, 뭘 교점을 원점이라고 두고 Y축을 허수축이다. 그래서 이게 바로 복소수의 세계예요. 그래서 점을 하나 쿡 찍으면 이렇게 X축에서 수직으로 읽어서 이 값이 일, 요 값이 삼 그러면 요 수가 일 플러스 삼 아이다라고 표현하고 이놈을 우리가 일 콤마 삼이라고 하는 순서쌍으로 표시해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수는 이렇게 점으로 표시하는 수예요. 일종의 평면의 수죠. 그죠? 허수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우리가 일 차원적인 수만 썼었는데 이제는 이 차원적인 수가 등장을 하고 평면의 점을 찍고 이런 점이 두 개 찍히면 뭐가 만들어져요? 직선이 만들어지고요. 이런 점들이 이렇게 찍히면 그러면 곡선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좌표 가지고 이런 복소수 가지고 이제 현대 수학인 함수의 기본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혁신적인 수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수를 통해서 우리가 식을 만들고 방정식을 만들고 함수를 만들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의 세계를 논하는 아주 중요한 세계에 우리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이런 함수를 통해서 고등학교 수학을 완성하는 것인데, 이런 수를 통해서 우리가 수의 세계를 잘 음미하고 이런 수의 세계를 통해서 우리가 수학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